씨에스윈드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씨에스윈드 최근 조정을 받다가 오늘 강하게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저점에서 어, 크게 올라오고 있는데 저항도 쉽게 돌파하면서 어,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강세를 보여주는 이유와 향후 전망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에이아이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씨에스윈드는 최근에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제 계속해서 좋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다가, 자, 여기서 바닥권에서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때 나온 소식이 실적인데 실적이 정말 좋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일회성 요인이 조금 있었어요. 그런데 또 일회성 요인을 제외하더라도 실적은 좋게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좋은 흐름을 보여줬는데요. 사실 이 패턴을 봤을 때는 요 이십일선에서 다시 한번 양봉이 나오면서 어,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자, 그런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다라고 판단을 했는데, 자, 시장이 급락이 나오죠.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시장 하락이 멈추니까 어, 이렇게 오늘과 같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이유는 뭐 두 가지가 있는데요. 뭐 일단은 씨에스윈드 개별적으로 보게 된다면은, 자, 베트남의 풍력 공장 추가 신설 추진을 하겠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그만큼 지금 전방산업이 좋다라는 걸 의미를 하죠. 자, 지금 이제 캐파가 넘쳐날도록 수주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해소하려면은 어쩔 수 없이 추가로 어, 증설을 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공장을 추가 신설을 추진을 하고 있다라고 나왔잖아요. 그래서 향후 전망이 지금 밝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어, 실적 좋아진 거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오늘 트럼프와 해리스 두 후보 간의 토론회가 있었는데, 뭐 아직도 아직 더 두고 봐야 되지만은 지금 토론회를 지켜본 사람들 의견은 대부분 해리스가 훨씬 더 잘했다라는 그런 평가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태양광도 많이 오르고 신재생 에너지의 수급이 이제 몰리는데, 이 아무래도 신재생 에너지는 민주당 쪽에서 육성을 하는 정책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런 두 가지의 요소가 지금 작용을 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바닥권이고 이제 정배열을 만드는 구간이기 때문에 예, 추가적인 강세가 이제 예상이 되는데요. 근데 사실 씨에스윈드 같은 경우에 그간 흐름을 보면은 이 종목이 절대로 조정을 많이 받은 종목이 아닙니다. 어, 큰 틀에서 보게 되면은 어, 조정이 별로 없었던 종목이에요. 사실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코로나 때 정말 많이 올랐던 종목들은 대부분 엄청나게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 종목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유일하게 덜 빠진 그런 종목이라서 사실 지금도 약간은 고평가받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여기가 강한 박스권인데요. 일단 목표는 이 구만 원 이하 정도까지만 보시고 추후의 실적이라던가 전망, 미국의 대선 결과 뭐 이런 것들을 확인한 다음에 에, 추가적으로 더 보시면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 이 미국 대선까지 마무리되고 실적까지 확인을 하려면은 최소 십일월은 지나야 되는데 십일월 이후에도 어, 계속해서 주가 흐름이 좋다라면은 그때는 이 구만 원을 돌파를 해서 추가적인 강세도 나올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미국 대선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그런 불확실성도 있기 때문에 자, 그 전에라도 구만 원까지 올라오면은 자, 매도를 했다가 아, 지켜보고 다시 한번 매매를 하는 자, 그런 방식이 어떨까, 아, 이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씨에스윈드 주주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에이아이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에이아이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